토마토 라면입니다. 다들 좋아하시죠, 라면은? 근데 환자식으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제 주먹만한 토마토 하나, 라면 반 개씩 따로 끓일 건데요. 습은 이렇게 떼어서 반을 나눠 두세요. 라면의 칼로리는 다 끓였을 때 500칼로리가 넘죠. 그래서 칼로리를 줄이고 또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토마토를 같이 조리해 보겠습니다. 일단 물을 좀 넉넉하게 끓여서 끓기 시작하면 라면에 면을 넣어서 삶아주세요. 넣자마자 이렇게 기름이 뜨기 시작하는데 요 팜유로 튀기는 거는 옛날에 쇼트닝이란 기름 있죠? 그런 걸로 튀겨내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기름을 좀 최대한 빼주시고요. 보이시죠? 깨끗이 씻어서 건져놔 주세요. 항암 중에 라면을 드실 때는 종이컵 2컵을 국물을 잡습니다. 그 다음에 토마토를 넣어주시고요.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그냥 넣으셔도 되고, 아까 면 삶은 물이 이렇게 뽀얗게 나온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끓기 시작하면 습 반을 넣어주시고 탄수화물을 부셔서 체외로 배출시키는 흰 강낭콩 있죠? 삶아놓은 거 있으시면 그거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라면 깨끗이 헹궈서 받쳐놓은 거 넣어주시고, 라면의 스프는 고기가 많이 들어가죠. 고기 국물이. 그래서 여기다가 누린내를 좀 제거하라고 오레가노 플레이크를 조금 뿌렸습니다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후추를 대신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한 소끔 끓이면 완성된 겁니다. 라면 스프를, 건더기 스프를 나중에 넣고요. 이렇게 국물이 있는 건 항암 중에 드시기 좋은 거고, 당뇨식으로는 종이컵 한 컵에 물을 계량하셔야 돼요. 이렇게 두 가지로 끓여봤습니다. 하나 가지고 두 그릇이 나온 거죠. 감사합니다.